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4대 다 오늘 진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요?
오늘 왜냐면 연식도 딱 좋아.
<laughs> 왜요?
지금 중고차로 사기 딱 좋은 연식. 왜냐면 감가까지 딱 따다다다닥 거의 한 반토막씩.
몇 년씩? 아, 차들이.
그리고 흰색에 외제차, 그것도 독일 벤츠, BM, 아우디 제일 잘 나가는 중간 애들로 금액대도 좀 나가고, 그리고 상태가 4개가 다 말이 안 되는 수준.
아, 그래 다 흰색이네. 독삼사. 아, 그치. 아, 오늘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뭐 다 괜찮은데 오늘 진짜 컨디션이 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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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게 좋은 컨디션 갖고 나서 오늘 고민이 될 것 같아.
네,
왜냐면 보통 아, 수입차 사야지 하면 알아보는 브랜드가 뭐야? 독삼사잖아.
그렇죠.
그 세 개 다 갖고 왔어. <laughs> 그래서 고민 될 수밖에 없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뭐 C클래스나 7이나 뭐 S 크거나 작은 게 아니고 제일 인기 많은 2, 뭐 6, 5 그런 애들로 오늘 4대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많이 팔리고. 5. 네, 256. 네, 빠르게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아, 벤비아 중에서 무슨 브랜드 좋아해요?
저요?
좋아하는 거 시작할게요.
요즘은 BMW가 대세래요.
아, 그래요?
네, 벤츠, 아우디보다.
아, 네.
근데 유튜브에서는 의외로 아우디가 가성비가 좋아서 이렇게 연식 좋은 애들은 아우디가 잘 나간다.
벤츠 좋아해요? 그치만 벤츠예요, 아우디예요? 아우디?
그래서 아우디를 먼저 보자.
A6 45 TFSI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가솔린 모델이죠. 20년식 모델에 6만 킬로 짧은 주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뒤쪽 휀다만 지금 단순 교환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오늘 1번인 이유가 뭐냐면 뭐 옵션이나 그런 걸 다 떠나서 전국 최저가예요. 엔카를 다 검색을 해보셔도 전국 최저가로 나와 있습니다.
거기 그렇게 써 있어요?
네, 여기 대표님이 <laughs> 전국 최저가라고 적어줬어요. 왜냐면
이거 우리 뉴정우에서 전국 최저가 웬만하면 잘 안 하거든요. 원래 우리 채널이 좀 비싼 채널이기 때문에.
아, 맞아요.
예.
요상하게 전국 최저가.
이거는 이렇게 굳이 써놓은 걸 보면 진짠가 보다.
네. 20년식의 6만 킬로대의 45 TFSI로 놓고 봤을 때 이게 제일 최저가. 왜냐면 3,490이었어요. 거의 3,500이었죠. 근데 200만 원을 오늘 빼고 촬영을 하기 때문에 오늘 가격이 3,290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오늘 엄청 <laughs> 전국 최저가인데 옵션은 오늘 다 비슷비슷하긴 하지만 미리 말씀드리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파노라마 선루프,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안전 옵션들이 대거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그것보다 중요한 건 얘네들은 오늘은 때깔입니다.
네. 네, 오늘은 진짜 뭐 잡을 게 없어요.
진짜.
그냥 전체적으로만 쓱 한번 보여드리면 돼요.
네, 이거 뭐 클로즈업 해서 잡아드릴 게 없어요.
네, 오늘은 뭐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네, 쭉쭉 오세요.
기스나 그런 게 차 상태가 말이 안 돼요, 진짜.
타이어만 교체 권장. 딱 6만 킬로 타신 거라 뭐 지금 뭐 교체 한번 타시면 될 것 같고 외관은 패스. 진짜 자신 있어요.
네, 오늘 차 4개 다 뭐 보여드릴 게 없어요, 거의.
아이, 여기 봐봐. 이거 봐봐. 진짜 짚어드릴 거 없어요. 아, 그리고 확실히 20년대가 넘어가면 차들이 아, 이뻐집니다.
그치.
안에 보세요.
요즘 차잖아.
아, 디스플레이 참, 그죠?
요즘 차. 그래. 이 정도는 타야지.
심플합니다.
오늘은 진짜 차 이름이랑 금액만 보시면 돼요.
가격! <laughs> 뭐 옵션 가격만 보면 돼.
네.
네, 뭐 외관 컨디션 뭐가 몇 개일지 그건 의미 없습니다. 얘도 뒤쪽에 매트 지금 다 깔아져 있는 상태 깔끔하고요. 근데 진짜 <laughs> 빨리 끝나겠는데?
<laughs> 오늘 영상이 굉장히 빨리 끝날 예정이에요.
네. 네. 특이사항으로 몇 가지만 짚어드리면 주유구 쪽, 캡 있는 쪽에 PPF, 뭐 엣지, 그다음에 핸들 도어 캐치 안쪽까지만 해놓으셨고 그거 이외에는 일절 없습니다. 뭐 천정이며 하단이며 뭐 없어요.
기사는 없어요. 네. 모기 하나 물린 게 없어요.
깨끗해요. 앞쪽에 이제 디스플레이들이 좀 나와 있는 게 특징인데 여기 앞에 디스플레이 보는 김에 후방 카메라 닫아드릴게요. Around view.
가운데도 있구나.
네, 뭐 어시스트라 이게 좋지. 봤어요?
네, 봤어요.
이게 각도가 틀어진다고 이렇게.
이것도 있고, 아래 보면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
이게 너무 좋아. 네. 다 옵션 빠져있는 거 없어요. 그리고 아우디가 경쟁을 하기 위해서 뭐가 많아야 된다? 옵션이 많아야 되기 때문에 다 들어가 있어.
야, 보시면 많아야지.
키도 바뀐 거 많이 슬림해졌지.
그치?
키도 지금 두 개인데 둘 다 가죽 차키 사용하지 않으신 거 깔끔하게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뭐 좋아하시는 완벽한 frameless 선루프 한번 보여드릴게요.
블랙박스도 있고요.
네. 그 옵션 쪽에서는 뭐 말씀드릴 거 없어요. 옵션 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가격, 상태. 아, 상태도 스킵해도 되겠네요. 오늘은 진짜. 제일 많이 팔리는 모델이기도 하고 제일 많이 팔리는 컬러죠. 근데 가격이 전국 최저가 3,290만 원에 아우디 A6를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벤츠 E300 모델입니다. 4MATIC trim의 exclusive 모델로 나온 모델인데 얘도 동일하게 아우디와 동일하게 20년식 모델입니다. 7만 킬로 주행해서 아우디랑 어떻게 보면은 되게 비슷한 라인을 가지고 있죠. 교환 이력은 없었고 옵션도 동일하게 뭐 around view, 뭐 선루프, 전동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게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얼마인데요?
3,200만 원대였죠.
네.
3,770입니다. 벤츠이기 때문에.
아, 뭐야. 그래봐야 500만원 차이 나는 거야?
거의 그 정도 나지.
500, 500.
근데 연식 주행거리 다 똑같아. <laughs> 옵션 다 똑같아.
네. 근데 벤츠인데 500이라.
아, 근데 그치. 근데 이게 신차가가 8,400이었으니까 반하고도 한참 더 내려왔지, 심지어.
신차가가 8,000 넘어. 듣기 비싸네.
엄청, <laughs> 엄청 고가의 라인이었기 때문에. 근데 진짜 오늘 우리가 감탄했던 이유가 뭐냐면 6만 킬로, 7만 킬로가 어떻게 보면은 뭐 3, 4년 만에 많다고 느낄 수 있는 주행거리인데 컨디션 보시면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보닛 보면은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갖고 와서 저희가 도색 처리를 하지 않았음에도 앞에 있는 보닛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옆으로 쭉 넘어와도 이 색도 쭉 없고 타이어도 컨티넨탈 타이어인데 오, 새 거네요? 한번 교체하셨다.
좋네.
네, 왜냐면 23년도 36주 차니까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셨네요. 옆에 쪽으로 측면 그냥 통으로 보시면 돼요. 깔끔하다. 딱 이렇게 <laughs> 보시면 되고, 보통 미세한 것도 잡아드리는데 없어요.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아, 네.
아, 얘는 좋은 벤츠였네.
저렇게 와이드 콕핏이죠? 예.
통풍이랑 옵션 다 들어가 있네.
2300 exclusive라. 부메스터 오디오. 이거 원래 깡통인 거 알아요?
아, 딴 거 다 필요 없고 통풍 들어가 있잖아.
통풍. 아, 그치.
벤츠에 통풍 들어가 있으면 프롬 아니야?
잘 안 넣으시고.
그러니까.
뒤쪽에도. 그래, 얘네도 7천만 원짜리 벤츠는 안 넣어줘요.
아, 들어가 있다고.
아, 그치. 얘는 8천이 넘었으니까. 이 밑에 7천 언더로는 안 들어가지.
아, 그치.
네. 얘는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죠. 다 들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옵션 추가되어 있는 애들만 또 들어가 있죠. 뒤쪽 하단 쪽도 컨디션 깨끗하고요. 근데 이 차량 전체적인 바디에서 유일하게 스크래치가 휠이에요. 사이드 쪽에 조금 있는 정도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사이드 미러 뭐 리피터 부분이라던가 엣지 부분에도 지금 전혀 없고 위쪽에 있는 물때 자국이라도 많이 하는 부분인데 크롬 부분도 컨디션 깨끗합니다. 아, 시동 잘 걸리고 전동 핸들. 근데 얘는 앞쪽에 헤드업이 지금 종이에 가려지긴 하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완프롬이네.
왕왕왕왕왕 풀업. 왕왕왕왕 풀업.
오, 이런 E 클래스 또 찾기 힘든데?
아이, 그치.
아니면 요즘 차에는 다 넣어주나?
아, 여기에만.
아,
다 넣어주는 게 아니고 여기에도 보면은 보조장치에, 아이고 죄송해요. 여기 익숙치 않아요. 옵션이 뭐가 많죠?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꽉 차 있어요.
그러네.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얘 넣을 수 있는 옵션 다 넣은 거.
야, 이거는 나가겠는데?
추가로 넣을 게 없었어요, 얘는. 뭐 키도 뭐 당연히 바뀐 차키고 뭐 당연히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금방 나가겠다.
도어를 닫으면은 around view로도 좀 들어가 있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이 클래스에서 넣을 수 있는 거는 지금 다 넣은 상태로 보면 되는데 한 가지가 딱 빠져 있어요.
이게 빠진 게 있어?
네, 룩, AMG로.
뭔데? 뭔, 아, AMG로.
<laughs> AMG 룩이 빠져 있어요.
아, 아,
그거만 페달이 좀 달라져요. <laughs> 핸들이랑 휠이랑 요게 살짝 달라지거든요.
아.
그거는 잠시 후에 일단 보여드릴 텐데, 그거 룩을 빼고 나서는 얘가 완전 풀옵션이기 때문에 이거 말고 더 넣을 게 없어요. 뭐 차선 이탈, 차간 유지 보조장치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근데 가격이 신저가가 8,400인데 지금 3,700만 원대까지 떨어졌으니까 이래서 중고차로는 수입차가 진짜 탈만한 것 같아요. 거기다가 무려 부메스터 오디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3,970에 지난번 방송을 했었고요. 오늘 동일하게 200만 원 할인을 한 가격입니다. 3,770만 원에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얘가 엄청 마음에 들었는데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520d 럭셔리 스페셜 에디션 모델이고요. 18년식에 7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첫 번째 디젤이고요. 두 번째 교환 이력이나 그런 게 없습니다. 근데 가격이 얼마냐? 얘만 2천만 원대입니다. 2,790이요.
얘는 18년이라며.
아, 그쵸. 아니 그래도 이 디자인이 그래도 그 이후에 나온 애들이랑 계속 같이 가는데 요 정도 금액대 앞전 차량들보다 2년 차인데 1,000만 원이나 빠졌죠.
좋다.
아, 그래서 괜찮죠. 이게 지난번에 2,990, 거의 3,000이죠. 거의 3천만 원에 판매가 됐던 가격인데 오늘 200만 원 싹 거품 빠져서 2,790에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지난번에 방송했던 거 할인돼 있는 거를 놓치지 않고 보시려면 전체 알림으로 해 놓으셔야지만 바로바로 개택하실 수가 있겠죠. 얘는 다 바뀐 바디이기 때문에 G바디, G바디, G바디.
근데 외관이 크게 바뀌진 않았어?
<laughs> 라이트만.
아니, 또 이 콧구멍이 더 커져. 요즘 시형 더 커지잖아.
이 정도만. 아, 더 커졌지.
그렇지.
7 시리즈 봤어요, 요즘 신형? 그 땅에 다 <laughs> 뉴트리아처럼. 오! 일단 요코하마 타이어인데 새 겁니다. 22년도 타이어인데 양으로만 따지고 보면 80% 이상 넉넉히 남아있고, 이 친구도 외관은 스킵하고 실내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아, 확실히 이쁘죠? 디자인들이 많이 달라져서. 그러네. 지금 벤츠, BM, 아우디 실내 디자인 다 봤잖아요.
네.
실내 디자인은 뭐가 더 개취예요?
아우디지.
아, 그쵸.
계기판은 벤츠고.
아, 계기판은 벤츠고
그렇지. 내 BMW 지금 완전 신형을 못 봐서 모르겠어.
안에도 깔끔하고.
저거 말고 바뀌었을 거 아니야?
바뀌긴 바뀌었는데 뭐 엄청 드라마틱하게 바뀐 건 아니라서.
아, 그래?
네. 짠! 후미로 지금 넘어왔고요. 심플합니다. 근데 진짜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셨어요. 아, 이따가 닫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에 대시보드 놓는 거고 책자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세차할 때 또 번호판 잘 안 닦지 않습니까?
네.
번호판 광 나는 거 본 적 있어요? <laughs> 번호판이 광나요.
아, 번호판이 좀 많이 깨끗하긴 하네. 그러네.
보통 저렇게 깨끗하게 잘 안 하거든요.
많이 깨끗하긴 해.
휠 안쪽 면에 놓고 보더라도 보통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 분진에 대한 찌꺼기가 많이 남아있지 않는 것만 봐도 관리를 잘한 건데 번호판 보면 답 나왔죠 뭐. 지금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이 친구도 어시스트, 차간 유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를 보시는 김에 후방 카메라. 아, 근데 얘가 좀 차이가 있긴 해요. 얘는 지금 후방 카메라만 지금 들어가 있어요. 지금 around view로는 지금 들어가 있진 않는 모델이고, 아, 옵션은 차이가 조금 있네요. 열선 시트까지만 있네. 통풍과 around view. 요게 조금 빠져 있습니다. 위쪽에 선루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루프도 지금 잘 들어오고, 오늘 나온 차량 중에서는 디젤 모델이라는 좀 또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장거리를 뛰신 분들이 많다거나 고속도로를 타실 분들이 많다라면 조금 더 해당 차량이 조금 더 가성비 있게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또 가격대가 또 3천만 원이 언더로 내려왔기 때문에 해당 차량 같은 3천 이상까지는 조금 예산이 힘듭니다. 그 안으로 괜찮은 거 없을까요? 라고 하시면 이 럭셔리 스페셜 에디션도 충분히 좋은 차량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죠?
찾았나요?
아, 좀 다르긴 하네.
다르지?
네.
얘가 뭐다? AMG로.
AMG.
예. 2300 4MATIC까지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뒤에는 조금 더 붙어요. AMG 라인으로 빠진 차량인데요. 18년식에 47,000km를 주행했던 가솔린 모델입니다. 옵션은 다 비슷해요. 전동 트렁크, around view, head-up display 동일하게 지금 들어가 있고 3,750만 원에 지난번에 방송을 했었다면 오늘은 해당 차량 100만 원 할인을 해서 3,650만 원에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제일 다른 게 첫 번째 그릴이 다르죠.
네.
은하수 그릴.
네.
두 번째, 이 뿔이 생겼죠. 에어댐에.
저 두 줄이 생겼어요.
생겼어요. 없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휠이 달라요. 휠이 인치업이 됐죠.
휠도 달라요.
지금 여기 20인치, 21인치 될 거예요. 지금 타이어 tread도 80% 이상 지금 넉넉히 남아있고요. 20인치 타이어, AMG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사이드미러랑 천장 검은 것도 그거야? 그거는 그냥 검은 거야?
아, 이거 해놓으신 거.
아,
원래 화이트. 아, 왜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면 wrapping지입니다. 만져보면 아실 거예요. 자, 안으로 들어오면 또 다르죠? 자, 뭐가 달라요? 찾아보세요.
확실히 핸들이 다르긴 하네.
핸들이 다르죠? 아, 근데 페달도 달라요. 페달도 달라요.
페달도?
페달도 크롬 마감이에요.
그리고 시트도 다른 거야?
아, 시트도 여기 옆구리가 뭐가 다른지 아세요? 여기가 이렇게 좀 더 얄쌍하게? 아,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여기도 좀 다르게 해주고. 뭔 차이인지 알겠죠?
네.
뭔가 조금 더 주긴 했어.
얘는 왜 통풍 없냐?
<laughs> 그냥 AMG 라인일 뿐.
아, 그 대신 멋을.
아, 멋을 가져간 거지. 아, 근데 뒤에도 모니터까지.
모니터 따로 달아놓은 것 같은데?
사제로.
두 개 다 있네요?
지금 하나는 지금 거치를 밑에 빼놓은 상태긴 한데 그대로 거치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전동 트렁크 중에 벤츠가 제일 빨리 열리는 것 같지 않아?
자, 그러니까.
그치? 국산차 이보다는 훨씬 더 빠른 스피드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옆으로 쭉 넘어와서 보시면 외관이 너무 깨끗한데 휠 스크래치 조금 있어서 이 부분은 대표님께 말씀드려서 휠은 복원해서 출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쪽 한번 마저 볼게요. 근데 조금 전에 봤던 E클래스랑 놓고 보면 이렇게 루프만 블랙으로 덮어도 느낌이 확 괜찮아지네요.
맞아요.
차이가, 네. 아, 그리고 앞에 있는 뭐 수전사 무늬라던가 버튼도 조금 다르고 핸들도 D컷 핸들로 빠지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선루프부터 보여드릴게요. 좀 어두워서 지금 빌트인 캠으로 지금 블랙박스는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뭐 ambient light라던가 아니면은 뭐 차량의 보조 장치들 모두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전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차키도 두 개 지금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지금 이거는 그냥 액세서리로 거치하신 거기 때문에 거슬리시면은 그대로 탈거를 하시면 됩니다. 아, 통풍 시트냐 AMG 룩이냐 이거 차이거든요.
맞아요.
뭐 선택하실래요? 가격도 비슷비슷해. 저 AMG 룩이요. 저 통풍 잘 안 써서. 통풍 써?
저도 통풍 잘 안 써요.
아, 잘 안 쓰지?
네.
그래서 결론은 <laughs> 저도 AMG 룩으로 갈 것 같다. 근데 이거는 정말 지극히 개취라는 점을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2년 차이긴 하지만 연식 차이가 있지만 디자인적이나 그거 말고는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외관적인 거는. 그냥 룩만 입었냐 안 입었냐 차이기 때문에 골라보시는 재미가 조금 있지 않을까요? 아, 이 클래스지만 그 중에서도 AMG 라인으로 조금 더 한층 더 이쁘게 좀 다가와 봤습니다. 3,650만 원, 3,700만 원대 별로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통풍 시트와 AMG 룩 중에서 고민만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어떻게 보면 가장 미래지향적으로 생겼네요, 아우디가.
<laughs> 제일 멋있지.
제일 <laughs> 미래지향적으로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요즘 아우디가 잘 나가.
가격대가 20년식의 주행거리도 짧고 옵션도 좋은데 가격대가 BM이나 벤츠보다 연식이 올라가니까 이면에서 아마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실 것 같습니다.
아우디가 좋아서.
아, 중고차? 아, 역시 벤츠 아닌 BM인가? 아우디도 한번 고려해보시면 너무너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연식도 짧고 주행거리도 짧아서 속도기를 넣고 다만 타는 재미는 보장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수입차 4대를 소개시켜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